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에 새롭게 떠오르는 성지, 한국의 스위스 평창 실버벨 교회를 소개합니다. 종교의 공간을 넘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인데요. 24시간 개방은 물론 작은 동물농장, 자동차 전시장, 꼬마 기차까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를 오가는 길목인 영동고속도로 대관령 톨게이트에서 1분 거리로 평창을 방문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강원특별자치도를 오가는 길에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실버벨 교회에 도착하면 언덕 위에 철길이 반겨주고 이내 초록 잔디 위에 나홀로 서있는 예배당이 보이는데요. 방문 당시 갑작스러운 비 소식에 다소 아쉬운 마음이 들었지만 금방이라도 종소리가 울려 퍼질 듯한 이국적인 풍경에 매료되었습니다. 고랭지 배추밭을 내려다보는 평상과 푸른 잔디밭을 누비는 잔디깎기 기계, 한반도 모양의 땅 등 앙증맞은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가로보다 세로로 사진을 찍는 게 잘 나옵니다. 예배당은 부모님의 바람으로 건축되었다고 하는데요. 고요히 창밖 풍경도 바라보고 예배당을 둘러보다 보면 저절로 경건해지는 듯한 마음이 됩니다. 무료로 예식 대여도 해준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언덕 아래로 내려가면 산장을 연상시키는 작은 동물농장이 있는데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알파카, 당나귀, 포니와 같은 다양한 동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2층에는 추억의 사진전을 열고 있는데요. 아늑한 공간에서 이야기를 꽃 피워보시길 바랍니다. 실버벨 교회의 부지에는 24시간 운영하는 3개의 식당이 있습니다. 화덕피자 건물 앞 마당에는 트릭아트가 그려져 있어서 사진을 찍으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건물 주변으로 조형물들을 설치하여 포토존을 만듭니다. 건물 옥상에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건물 뒤편 계단을 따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서는 실버벨 교회와 대관령의 전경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숯불고기 식당 건물 뒤로는 중세 고성을 연상시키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내려가 볼 수는 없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숯불고기 매장 건물 뒤로 오토 갤러리가 나오는데요. 고급 오토바이와 외제차 여러 대가 전시되어 있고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피자 매장에서 간단히 식사를 해결하였는데요. 1층에서 주문이 가능하며 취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메뉴는 피자와 음료, 땅콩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2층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굴뚝으로 피자를 올려주는 퍼포먼스가 재밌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에 새롭게 떠오르는 성지, 한국의 스위스 평창 실버벨 교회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